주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저희 안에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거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를 이 세상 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택하여 주사 오직 우리가 아는 것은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복음의 생명으로 우리를 낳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모든 존재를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목적의 도구로 삼으시고 우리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생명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내고자 할 때에 그 잘난 자신의 지혜와 말과 뜻으로 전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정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고 다시 한번 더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저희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과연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말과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지 아니하고 얼마나 많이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의 영특함과 자신의 어떤 많은 지혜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 앞에 자랑하고 나타내었는지, 따라서 내가 말하는 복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타나야 될 터인데 그 그리스도보다도 그 그리스도는 감추어지고 나의 더러운 존재만 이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대신 나타나게 하지는 아니하였는지, 여러분 순간순간 지나간 일들을 한번 회상하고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증거는 바로 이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극한하여 증거하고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을 증거한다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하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이 세상의 가장 유일한 단서는 사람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령인 것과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신다고 말씀하신 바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몸에 관하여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증거하신 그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어느 곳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 복음을 나타낼 때에 우리의 허망한 지나간 일들과 이 세상의 끝없는 신화와 족보 같은 것을 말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말하는 것을 상업적인 광고나 선전선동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 흥정하는 그런 사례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왜 우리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그리고 그 마지막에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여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사람들의 입술을 통하여 증거케 하시는지 그 사실을 말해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